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백.
일주일 만에 다시.
전문가님 수고 많으십니다. 모나리자 매수가 삼천팔백오십 원, 비중 오십 퍼센트. 올해까지 매수가 올까요? 궁금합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매수한 후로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매수를 하셨다면 올해까지 본다면 매수가 이상 올라올 수 있을까요?
모나리자도 연중 최저가를 계속 좀 기록하고 있는 그런 패턴인 것 같네요. 차트 흐름 한번 좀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천십팔 년도 시월 달 들어서 연속적인 하락세가 보여준 다음에 최근에 여기서 또 물량이 또 굉장히 좀 많이 나가는 모습이 진행되었어요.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시월 십일일 날짜에 장세가 많이 꺾이면서 급락이 나왔을 때 이것도 거래가 좀 상당히 좀 많이 발생을 한 편이죠. 예, 그러면서 다시 천천히 방향을 올려 세우고 있는 상태인데 전형적으로 또 낙폭과대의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태에서 매수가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상승하는 장대 양봉 캔들은 하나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니까 지금 자리에서 손절을 생각하시기보다는 일단 좀 보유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주가가 상승세를 한번 일으키면서 올라간다 하게 되면은 한 삼천오백 원, 한 삼천육백 원 선 정도까지의 반등은 한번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까지 상승을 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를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요. 일단은 보유 상태 유지하셔서 삼천오백 원 위로 주가 상승의 양봉 캔들이 하나 더 나오게 되면은 그때 한 번 더 체크를 하셔서 매수가 이상까지 바라보실지 없을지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크게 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삼천오백 원까지 올라오는 게 시월 달 중에는 한번 구경을 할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니까 보유, 보유하시고 삼천오백 원 위로 또 올라오게 되면은 한 번 더 저희 쪽으로 질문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